안녕하세요. 태국어과 이학방 황정환입니다. 저는 현지 조사 주제로 노숙자들의 공간 점유에 대해서 조사하였습니다. 왜 그분들이 이곳에 계시고 생존 방식이나 돈을 버는 방식들이 궁금하였고 조사 방법으로는 면담과 관찰을 통해서 조사하였습니다. 조사 장소는 두 곳을 선택하였는데요. 카오산 로드 쪽에 위치한 큰 길과 집 주변인 라마팔세 다리 밑 공원에서 관찰을 진행한 후에 인터뷰를 진행하였고. 인터뷰는 총 3회를 진행하였으나 한 분은 영상을 찍기 전에 배가 고프시다고 가버리셔서 따로 영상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평소 관찰하고 찾아봤던 정보들을 토대로 어느 정도 결과들을 생각해봤는데 어, 인터뷰를 통해서 여쭤보니 생각했던 대로 대부분의 노숙자 분들이 다른 노숙자 분들도 계시고 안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곳에 오셨다고 하셨고 어, 첫 번째 분 같은 경우 부모님과의 다툼으로 노숙을 하게 되셨는데 공원 화장실에서 씻는다고 하셨고 오토바이 배달 일을 조금씩 하셔서 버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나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일하시기 힘드시다고 하셨고 일을 자주 하지 못해서 생활이 힘드셔서 노숙을 하시는 중이라 하셨습니다. 두 번째 분은 예상과 너무 다른 이유로 노숙을 하고 계셨는데 일단 영상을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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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แปเลยยารไปเลยเป็น่อนก็เพื่อนกับทุกคนหรอกแล้วก็ไม่มีปัญหาเลยไม่มีปัญหาคุยกันได้คุยกันได้ไม่ยากไม่าต้องอย่างไนต้องเช่าต้องเช้าเดือละแปดร้อยเดืนละพันแปดร้อยกว่าแล้วหนึเดือน ที iden, Bref, ่น <comfy bass> <corporations> ี่ทางนี้โลกแล้วบางคนก็เก็บขวดขายเก็บขวดขายเก็บขยะขายลูกโป่งลูกนี้เขาเพิ่ขายครับแลดวแจ้งความกี่ทีมก็เฉยแล้วก็ไปตามความคิดทมที่แล้วก็อยากทำมาทำไมเลือกที่นี้ ก็มาตามความคิดธรรมเขามันเป็นจุดศูนย์กลางการบริหารที่สุดแล้วก็คือมีทั้งกองปราบมีทั้งกรมตำรวจมีทั้งากล่าโขงหรือว่าแม้แต่กระทั่งศาลหรือแม้แต่กระทั่งที่นี้สถานที่นี้ใช่หรอือสารที่เนี้ยมันก็มีถนนยางยาเนี่ย,ยอันตรายคนตัวบวมหรือว่านั่งหมดสภาพแขนขาชามีเยอะข้าวผสมยางยาพิษเนี่ย ทำว่าปกติใช้ชีวิตอ๋อ,อผมว่าขายอะไรมอเตอร์ไซค์ขายอะไรแล้วก็าาไปลื้อของตามโรงเหล็กของตามโรงเหล็กเออที่ไอ้ไอ้ลงช่างช่างกิโลเนี่ยเราก็ไปเลือกเสร็จแล้วก็ไปวางขายตามนัดอ่าก็มีชีวิตก็กไรายได้ดีอะ่ะได้เอง,งอนอินยางไงได้เงินก็เก็บคุ 영상 마지막쯤에 보시면또 칼이 나오는데 그거를 보고 다른 다른 노숙자 분들도 혹시나 칼을 가지고 있거나 위험한 무기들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고 그분들을 제가 확실히 모르기 때문에 두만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과제라는 명목하에 모르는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상처를 끄집어내야 되는 면담이기 때문에 제가 태국어도 완벽하게 준비되지 못한 상황에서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는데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뭔가 이렇게 가지고 온다는 것이 굉장히 마음이 꺼림칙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리 마지막 분의 경우 너무 이야기가 깊하셔서 인터뷰 후에 형용할 수 없는 생각들이 많아졌습니다. 뭐 사실 모르는 어휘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중간에 이해 못하는 것들도 상당히 많았고 현지 조사를 통해서 많이 보이지만 무시하고 살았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 볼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되게 무언가 반성하는 시간을 갖게 되기도 게 되기도 하고 그냥 저의 삶에 대해서도 아님 어떤 식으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뭔가 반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태국의 사회뿐만 아니라 언어에 대해서도 다시 공부를 할수 있는 조사가 된것 같아서 뿌듯하지만 마음이 무겁습니다. 아, 그리고 인터뷰 후에 어, 큰 돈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밥한끼 하실 수 있는 돈 정도는 드렸고. 아무튼 이러한 경험들을 할수 있고, 기회들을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